안녕하세요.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고하연입니다. 오늘도 전국의 영하의 아침을 맞았습니다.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9.7도, 철원은 영하 18.5도를 보였는데요. 여전히 평년보다 많게는 9도 가까이 낮았지만 어제보다는 1에서 5도 정도 높은 기온을 보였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도 중부 내륙지방과 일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한파특보가 내려져 있고요. 전국 대부분 지역에 건조특보가 내려져 있으니까요. 추위 대비는 물론 불조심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은 영상 1도를 보이겠는데요. 체감 온도는 더 낮겠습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에서 보통 수준을 나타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공기예보입니다. 오늘 전국의 하늘 표정이 밝은 가운데 제주도에는 한때 눈이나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강릉이 4도, 광주와 부산이 7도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전권역 보통이 예상됩니다. 초미세먼지 농도 역시 보통으로 대기 상태는 청정하겠습니다. 오존 농도는 좋음 수준으로 야외 활동에 무리 없겠고요. 자외선 지수는 보통을 보이며 양호하겠습니다. 당분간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구름이 많겠습니다. 낮 동안의 기온도 크게 오르지 않겠는데요. 설 연휴 전날인 수요일에는 서울의 낮 기온이 3도까지 오르며 조금 포근해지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공기예보였습니다.